오늘은 제가 평소에 이제 가방에 들고 다니는 소지품이나 제가 정말 찐으로 애정하는 그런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워낙에 자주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전에 메이크업 영상에 나왔던 제품도 있고 헤어케어라든지 아니면 향수 같은 거를 소개해드린 적은 없기 때문에 오늘 한번 좀 이렇게 다 모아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평상시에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니는 걸 굉장히 귀찮아하는 편이라서 정말 꼭 필요한 것들 위주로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향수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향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무래도 작아서 가방에 좀 들고 다니기 좋은 향수는 논픽션의 샹탈크림 제품인데요. 그래서 향수는 제가 다양한 종류를 쓰진 않고 딱 취향이 정해져 있는데 저는 너무 여성스럽거나 너무 좀 플로럴한 그런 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고 되게 산뜻하고 중성적이거나 우디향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좀 제 생각에는 계절을 타지 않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산뜻한 그런 느낌이고 또 흔치 않은 그런 향이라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바디로션이랑 핸드크림도 전부 다 이 논픽션의 샹탈크림으로 바꿨었거든요. 평소에 들고 다니는 핸드크림도 샹탈이라 그러는지 샹탈이라 그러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샹탈이랑 바디로션까지 저는 이렇게 전부 다 샹탈로 맞춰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바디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세 통째 산 거라서 항상 이거를 쓰고 있고 향도 좋은데 나름 촉촉해서 많이 이용하는 제품이고요. 다른 향수는 커서 제가 가방에 들고 다니진 않는데 딥티크의 필로시코스 향입니다. 이 무화과 향도 약간 우디하면서 뭔가 풀향 같은 게 많이 느껴지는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너무 달달하지 않은 무화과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 향수 같은 경우는 샹탈보다는 사실 이 무화과 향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향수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아무래도 가방에 항상 들어있는 제품은 밖에 나가서 수정 화장을 해야 되니까 꼭 필요한 화장품만 챙겨서 이렇게 파우치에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자면 우선 저는 수정 화장을 그렇게 자주 하진 않는 편이고 립을 바르거나 아니면 조금 화장이 지워진 부분, 음식 먹고 입가나 이런 데만 조금 처리를 하는 편이라서 항상 이렇게 Concealer를 들고 다닙니다. Concealer는 루나의 포슬린 Concealer를 사용하고 있고 이걸로 잡티 부분만 한 번씩 면봉으로 닦은 다음에 다시 얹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션도 항상 들고 다니긴 하는데 거울 용도로 쓰기도 하고 아무리 Concealer로 가리려고 해도 화장이 좀 많이 날아간 것 같은 경우에는 쿠션으로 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이미 화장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계속 얹어주는 거는 싫어해서 굉장히 소량만 해서 살짝씩 밀착시켜주는 용도로 이렇게 쿠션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원래 화장을 했던 피부에 얹어주는 거라 매트한 쿠션 파데로 올리면 너무 텁텁하게 좀 두꺼워질 수가 있어서 항상 수정 화장용 파운데이션은 좀 글로우한 그런 파운데이션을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여름철에는 이렇게 파우더, 메이크업 포에버의 프레스드 울트라 HD 파우더를 들고 다닙니다. 너무 애용하는 제품이라서 이것도 한 네 번 정도 재구매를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바닥이 보일 정도로 엄청 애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잘 안 쓰게 되고 여름 같은 때 얼굴 전체 하기보다는 저는 잔머리가 너무 많아서 여기 얼굴 외곽에 머리가 항상 붙어 있거든요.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면 항상 머리카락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얼굴 외곽에만 이렇게 살짝 뽀송뽀송하게 항상 발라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 풀 메이크업보다는 아예 생얼로 다니거나 아니면 파데프리 메이크업처럼 아주 가벼운 메이크업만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선크림은 외출할 때마다 항상 발라야 되잖아요. 겨울철에도 이제 매일 발라야 되는 게 선크림인데 이 선크림 같은 경우는 톤업 기능도 있어서 제가 요즘에 되게 많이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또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수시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메이크업 영상을 보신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제가 이게 홍조랑 붉은기가 심한 그런 민감성 피부잖아요. 베이스가 그린 컬러다 보니까 볼이나 코 옆에 이런 부분에 붉은기가 바로 보정이 되는 게 보이더라고요. 잘 애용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선크림 고를 때 항상 무기자차 선크림만 쓰거든요. 옛날에 유기자차 한번 썼다가 피부가 뒤집어진 적이 있어서 무기자차만 쓰는데, 그럴 때 항상 제일 걱정하는 게 피부에 동동 뜨는 그런 백탁 현상이라든지 아니면 바를 때 너무 뻑뻑하게 발리는 그런 발림성 때문에 좀 까다롭게 고르는 편인데, 이 제품은 굉장히 쫀쫀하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 로션처럼 막 흐를 정도의 제형은 아니지만 바르고 나면 굉장히 쫀쫀하고 촉촉하게 밀착이 돼서 그런 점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날 나가기 전에 준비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었는데 선크림 전후가 생각보다 너무 잘 담겨서 이번 영상에 살짝 넣어봤어요. 이렇게 한쪽 볼에 먼저 발랐는데 톤 차이가 엄청 나더라고요. 빛이 오른쪽에서 들어와서 그림자 때문에 더 어둡게 나온 건가 했는데 반대쪽도 발라보면 확실히 톤이 더 밝아진 게 보였고요. 이날은 제가 좀 꾸미고 나가고 싶은 날이라서 원래 파데까지 다 바를 생각이었는데 선크림만 바르니까 충분한 것 같아서 그냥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고 나갔어요. 전체 영상은 다음에 같이 올릴게요. 많이 짜지 않았는데도 발림성이 좋아서 그런지 얼굴에 충분히 다 발려서 남은 양은 목에도 발라줬어요. 그리고 립밤. 요즘 너무 건조해서 입술이 쩍쩍 갈라지고 그러는데 저는 립밤 대용으로 이 힌스의 무드 인핸서 립 글로우 칠 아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립밤 대용으로 사용하냐면 그만큼 굉장히 촉촉하고 그런 립밤 재질이랑 비슷해요. 제가 원래 립밤을 챙겨 바르는 타입이 아니고 끈적이는 그런 제형을 싫어해서 잘 쓰지 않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끈적이지도 않고 바르면 엄청 촉촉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색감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립밤만 발랐을 때보다는 입술도 조금 더 생기 있어 보이고 좋아서 생얼에도 즐겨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가지고 다니는 립 제품이 또 두 개가 있는데요. 어떤 룩을 매치해도 제 얼굴 톤이랑 제일 잘 맞고 제일 화사해 보이는 그런 립 제품을 딱 두 개 가지고 다닙니다. 하나는 사실 맨날 나오는 것 같아서 민망하지만 힌스의 슬림필 리퀴드 벨벳 딜라이티드 색상, 이거는 지금도 바르고 있고 진짜 데일리로 항상 매일 쓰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튀지도 않고 그냥 딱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색상이면서 제가 볼 때 제 얼굴을 가장, 가장 화사하게 해주는 그런 색상인 것 같고 정말 정말 한 5년 넘게 몇 통째 쓰고 있는 립스틱입니다. 바로 맥의 Dangerous 색상인데요. 이건 정말 제가 뉴욕 갔을 때 한번 사용해보고 너무 잘 맞아서 그때부터 맨날 맨날 쓰고 있는 립이고, 예전부터 이제 레드 컬러를 워낙 좋아했었는데 맥의 루비오라든지 아니면 베가스 볼트? 아무튼 이쁘다고 유명한 색상을 전부 다 써봐도 제가 너무 웜 톤이라 그런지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 레드 색상이 화사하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피부가 오히려 조금 푸르죽죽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좀 잘 안 맞나 보다 하다가 발견한 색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완전 쨍하고 진한 오렌지 레드 빛깔의 레드 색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웜 톤에 맞는 그런 레드 컬러를 찾는 분들이 꼭 이 제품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초한 레드 색깔이 되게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살짝만 발라주면 좀 메이크업을 가볍게 했을 때도 포인트로 어울리는 그런 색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보여드렸던 립은 전부 다 매트 립이었고 제가 평소에 매트 립을 좋아하긴 하지만 요즘에 또 glow한 립이 이뻐 보이더라고요. 좀 glossy한 립을 연출하고 싶다 싶은 날에는 이 제품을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Alternative Stereo의 코코 밀크라는 색상의 aqua glow tint인데요. 말 그대로 코코아 색깔의 색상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쨍한 핑크가 아니고 이런 브라운 핑크 느낌의 그런 글로시 틴트인데 한번 지금 발라보면 이런 느낌? 발색이 좀 이미 입술을 바른 상태에서 발라서 좀 발색이 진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glossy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색상을 발랐을 때 더 자연스럽고 이쁜 것 같아서 좀 glossy한 립을 바르고 싶은 날에는 이 제품을 들고 다닙니다. 다음으로는 네이밍의 브로우 픽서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브로우 픽서로 소개를 해드리려는 건 아니고 제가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잔머리가 정말 많은 타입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굉장히 부시시하기도 하고 여기에 이렇게 잔디처럼 삐죽삐죽 올라와 있는 그런 머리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머리를 좀 깔끔하게 묶고 싶은 날이나 중요한 날에는 이걸로 한번 이렇게 슥슥 빗어주면 잔머리가 정리가 돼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솔로 그냥 이런 부분도 이렇게 한 번씩 빗어주면 좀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귀 옆에 이런 애교머리도 고데기로 이렇게 동그랗게 만 다음에 이걸로 한번 이렇게 싹 해주면 하루 종일 그 컬이 이렇게 이쁘게 고정이 돼 있더라고요. 머리가 좀 부시시한 그런 느낌을 없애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일단 원래 용도는 브로우 픽서지만 저는 이렇게 잔머리를 없애는 용도로 휴대하고 다니고 있고요.
이번에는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아이템은 아니고 여행 갈 때 꼭 챙겨 다니는 그런 제품으로 모로칸 오일의 헤어 트리트먼트, 이거를 꼭 들고 다닙니다. 왜냐면 제가 집에서는 이 대용량으로 된 제품을 진짜 한 3년 넘게 쓰고 있거든요. 한번 써보니까 너무 제형도 가벼우면서 머리에 영양분은 또 제대로 공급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이 제품을 바르고 나서는 겨울에 정전기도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고 머릿결 자체가 이렇게 머릿결 끝까지 좀 옛날보단 차분해진 것 같아요. 하루라도 빼먹으면 머리가 너무 푸석푸석해서 매일매일 들고 다니면서 사용해주는 편이고요. 이번에는 지비에이치의 두피 마사저입니다. 집에서도 맨날 맨날 아침마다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진짜 엄청 시원하거든요. 가지고 다니면서 가끔씩 이렇게 머리에 문질러주고 있어요. 근데 진짜 너무 시원하고 좀 얼굴이나 이런 데 경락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락 받으러 가도 두피부터 풀어주거든요. 그만큼 두피 마사지도 스킨케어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이걸로 맨날 맨날 두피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뷰티 관련 아이템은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What's in my bag 컨텐츠에 항상 카드 지갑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지갑도 사용하지 않고 카드 지갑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카드 핸드폰 케이스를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거는 저희 강아지인 독부리 그립톡이에요. 귀엽죠? 남자친구가 만들어줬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즘 귀여운 그립톡 많이 나오지만 이렇게 반려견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플래너도 꼭 들고 다닙니다. 볼펜은 제가 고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항상 썼던 시그노, 미쯔비시 시그노 볼펜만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잘 나오고 얇고 깔끔하게 써져서 이 펜이랑 이렇게 작고 간편한 플래너를 항상 들고 다니면서 계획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애정템들은 이 정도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어떤 제품 쓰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찍어봤고요. 저랑 취향이 맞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